주희 씨, 이제 네 번째.
네. 아우, 기대돼요.
우리 뭐 오늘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<laughs>
맞죠?
네.
근데 그 하나하나가 다 중요한 거니까 뭐 열심히 연습하셔야 되고요.
음. 네.
또 뱅크샷이에요. 또 뱅크샷이 왔는데, 자, 뱅크샷을 치려고 하니까
어. 네.
요렇게 서버렸어요.
음.
요렇게 섰는데 이 사이가 너무 비좁아요.
네.
너무 작아.
네.
근데 얘는 아, 뱅크샷을 치려고 하니 아, 얘는 안 되겠네 라고 하고 포기할 수 있어요.
음.
근데 요렇게 딱 쓰면요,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러고 쳐야 되는 거예요.
네. <laughs> 아, 네.
예, 2점 확보.
음. <laughs> 네.
2점 확보예요. 자, 왜 2점 확보냐?
음.
얘는 그냥 탁 맞춰서 1 맞고 2 해서 안으로 밀려서 3, 3, 4 또는 3 득점이 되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밀리는 게 중요하죠.
네.
이거는 이렇게 좁고 좁은 각에서 내가 45도 정도 이렇게 있을 때는 좋은 공이에요.
음. 네.
자, 여기서 회전은 많이 줄 필요 없고 one tip. One tip에 내가 공을 맞춰서 정면으로 맞춘다 생각하고 치는 거예요.
음.
이렇게 맞아서 정면. 근데 너무 깊숙하게 집어넣으면 정면이 아닌 거예요.
음.
오히려 튀어버려요.
그리고 이 공간은 한 공 반 개 정도만 있으면 되는 건가?
예, 공 반개. 반개에서 이렇게 더 좁아도 돼요.
어.
근데 넓으면 안 돼요.
네, 네, 네.
자, 한 요 정도에서 자, 한번 먼저 쳐볼게요.
네.
자, 두껍게 잡고 내가 그냥 민다 생각하고 그냥 이렇게, 이렇게, 실패했네요.
저분이 들어오시는 바람에.
죄송합니다.
<laughs>
실패했네요. 자, 다시. 자, 그냥 부드럽게 세게 칠 필요 없어요. 정면으로 맞춘다 생각하고 그냥 미는 거예요, 앞으로.
어?
죄송합니다. 어려운 공이네.
왜 팀장님 들어오시니까 못 치죠?
그러니까요. 이상하네.
<laughs>
자, 타고 들어갔죠.
와, 네.
이게 3, 4를 맞았는지 몰라요. 3 이상을 맞았어요.
음.
예. 겨우 세 번 쳐서 한 번 성공했네요.
어.
시간 관계상 주희씨 빨리 쳐볼게요.
저 시간 많은데.
아, 그래도 뭐 할 게 너무 많아서.
네.
자, 회전은 one tip만 주고,
네.
앞으로만 미세요.
자, 지금은 두꺼웠어요.
두꺼.
예, 그러니까 조금 더 안으로 맞춰야 되죠. 이 감각을 익혀야 돼요.
오, 감사합니다. 는 아닌 것 같은데.
아, 감사합니다. 공 맞아요.
그래요?
자신 있게 쳐야 돼요. 모든 공. 자, 조금만 더 안쪽으로. 예. 조금 더 힘있게. 그렇죠. 감사합니다. 예. 이거 감사하잖아요, 지금.
<laughs> 네네네.
감사하게 쳤어요.
또 너무 세게 치면 안 되겠다.
아, 세게 쳐도 상관은 없어요.
그래요?
자, 우리가 이렇게 있어도 긴 각에 있어도 똑같아요. 여기 있어도 이것도 감사합니다예요.
와. <laughs>
그냥 이렇게 타고 들어가죠. 3쿠션 중앙. 이 사이가 되게 좁은 상황인데도 파고 들어가죠.
아.
그 밀리는 현상으로 밀어서 들어가는 거예요.
아.
예.
긴 각일 때도 같은 배치니까.
그렇죠. 긴 각일 때도 같고 짧은 각일 때도 같고. 주희 씨 성공하셨죠?
아, 네네네.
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시도를 해보시면 득점이 도움이 될 거예요.